주신 은혜에 감사하는 5분 묵상. 오늘은 빌립보서 2장 12절에서부터 18절의 말씀을 통해 세상의 빛으로 믿는 자답게 살아가라 라는 제목으로 은혜 나누겠습니다. 바울은 성도들을 향하여 너희 구원을 이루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모든 일을 하나님께서 성도 가운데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심과 같이 행동하라고 말씀합니다. 이를 통해 성도는 세상의 빛이 되어 빛을 비추며 복음에 합당한 열매를 맺음으로 말미암아 지도자인 바울과 성도 모두가 기쁨으로 충만케 될 것을 말씀합니다. 이러한 말씀을 통해 두 가지 영적 교훈을 발견합니다. 첫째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해 빛을 비추고 있는지 되돌아봅니다. 바울은 우리가 흠없는 자녀로 세상 가운데서 빛들로 나타나는 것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 부름받은 성도가 살아가는 삶의 태도와 모습이 하나님을 모르고 거부하는 어둠 속에서 별들과 같이 빛나는 것임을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5장 14절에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신 것을 생각해 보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빛을 비추는 제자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있음을 확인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사람들은 주께서 다시 오시는 날까지 그리스도를 위해 원망과 시비가 없이 흠없고 순전하여 맡겨진 사명을 이룸으로 빛을 비춰야 함을 깨닫습니다. 우리가 어둡고 타락한 세상 속에서 빛들로 나타나는 것은 정결과 인내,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이 특징적으로 나타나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만남으로 변화됩니다. 그 변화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정결한 삶과 믿음의 인내로서 삶의 즐거움으로 나타납니다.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도록 보냄받은 성도인 우리가 오늘 우리의 얼굴에서부터 즐거움과 기쁨 속에 그리스도를 위해 빛을 비추고 있는지 돌아보길 바랍니다. 그리고 모든 불화와 불평과 다툼이 우리가 그리스도를 위해 비추고 있는 빛을 끄지 못하게 하는 삶을 살길 바랍니다. 둘째로 예수님의 순종을 배우며 주의 깊은 순종을 지속해야 함을 깨닫습니다. 바울은 12절에서 자신이 있을 때뿐 아니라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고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고 말씀합니다.
앞선 2장 3절에서부터 4절에서 하나 될 것에 대한 권면을 했던 것으로 보아 너희 구원을 이루라 라는 말씀은 성도가 서로 분열과 불화를 없애려고 함께 노력해야 함을 말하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함으로 예수님의 순종을 배우며 성장을 이루라는 것입니다. 특히 두려움과 떨림으로 라는 말을 함께 함으로 하나님께서 예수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구원을 드러내는 삶을 살면서 내일을 내가 알지 못한다는 한계를 인식하고 주의 깊은 순종을 지속해 나갈 것을 말씀합니다. 우리는 매일 선택을 직면하며 살아갑니다. 그때마다 어떻게 해야 할지 참 많이 고민합니다. 이러한 때에 세상의 빛이 되는 성도의 삶을 살아가는 대원칙은 예수님께 순종하는 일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믿는 것과 사는 방식에서 함께 할 때나 홀로 있을 때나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기준으로 삼아 성령의 힘주심을 따라 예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드러내는 삶을 살면서 하나님을 위해 용기 있게 선택하며 앞으로 전진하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순종을 배우며 예수님께 더욱 집중하고 헌신하는 주의 깊은 순종으로 오늘도 성도의 삶을 신실하게 살아가길 원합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무엇을 불평하고 있습니까? 나와 이웃을 향해 갖는 불평과 불만을 멈추고 오늘 내 삶을 통해 세상이 예수님을 보게 하는 삶을 살길 바랍니다. 혹 불평과 불만 속에 악한 생각이 일어날 때에 이를 극복하는 방법으로 본회퍼 목사님이 악한 생각을 전혀 말로 표현하지 않는 것이라고 조언한 것을 생각하며 우리가 세상의 빛으로서 믿는 자답게 살아가길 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한마음으로 합심하여 기도합시다. 예수님의 순종을 배우며 주의 깊은 순종으로 그리스도를 위해 빛을 비추는 삶을 살게 하소서. 하나님의 뜻에 맞게 교회를 건강하게 세워가는 일에 내 삶의 우선순위를 두게 하소서. 무더운 가운데 건강을 지켜주시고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게 하소서.